더블유씨피가 움직이는데요. 네. 분리막 관련주죠. 제가 뭐 분리막, 전해액, 리튬염 이런 말씀 계속 드리는데 분리막 더블유씨피가 지금 칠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. 왜 오르는지 무슨 내용인지 삼구삼 팔구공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또 여러분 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. 이렇게 삼구삼 팔구공 치시면 리포트가 나오죠. 제가 쓴 자, 더블유씨피 참 비운의 종목입니다. 상장하고 별일을 다 겪은. 자, 자본금 백육십팔억이면 사이즈 괜찮고요. 네, 유보율 오천 퍼센트면 네, 버티는 힘이 있는 종목인데 말 그대로 요거는 이제 더블유스코프 일본 회사가 최대 주주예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원래부터 전기차용 분리막을 중점적으로 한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삼성 계열은 삼성하고 주로 거래를 하고 있어요. 자, 전동 공구향은 아마 자회사에서 할 거예요. 삼성의 Gen five, 오 세대 Generation 파이브인가요? 네, 최근에 여기 각형전지인데요. 여기 이제 그 실리콘 음극재를 좀 많이 해가지고 효율이 엄청 좋다. 그래서 삼성은 이런 거 다 비엠더블유로 공급하죠. 그래서 삼성의 입장은 엘지나 에스케이하고 좀 다르다. 삼성은 막 미국에 그렇게 막 애터지게 보조금 신경 좀 덜 쓰는 편이다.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삼성이 왜 그 미국에 저렇게 뭐 활발하지 않느냐 하는데, 삼성은 야, 비엠더블유가 오만 오천 불이잖아요. 이 보조금이 오만 오천 불짜리가 지금 전기차는 고사하고 내연기관차도 오만 오천 불짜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는 별 신경 안 쓰는 거죠. 벤츠, 비엠더블유는 보조금 받으려고 언제 뭐 비엠더블유가 보조금 있다고 사람들이 사고 없다고 안 사냐 이런 입장이죠. 비엠더블유, 그 다음 폭스바겐 뭐 이런 게 주 고객이다 보니까 조금 다릅니다. 유럽 중심이라서요. 그래서 작년 사 분기도 좋았죠. 더블유씨피도 빨리 업데이트 한번 할게요. 그래서 분리막은 말 그대로 네, 양극과 음극이 서로 만나버리면 스파크 터지고 막 불나고 폭발하잖아요. 막아주는 겁니다. 그래서 리튬 이온만, 리튬 이온만 왔다 갔다 하고 전자는 왔다 갔다 못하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분리막입니다. 그래서 미세한 구멍이 있어 가지고요. 분리막은 드라이하고 wet이 있는데, 그 드라이랑 말 그대로 그냥 물리적으로 쭉쭉 늘려버린 겁니다. 분리막의 원료를 제가 여기 안 적어놨나요? 대한유화 같은 데서 사와가지고요. 물리적으로 쭉쭉 당겨, 당기면 쭉쭉 늘어나 구멍 생기지 않습니까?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그런 게 건식이고요.
wet이란 케미칼을 써가지고 네, 좀 구멍도 균질하게 작게 균질하게 생기게. 그래서 당연히 전기차는요, 분리막 여기 wet separator를 쓰죠. 그래서 건식 이런 거는 이제 이에스에스 좀 덜 정밀해도 되는 쪽으로 주로 씁니다. 그래서 원단을 당겨서 가공한다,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습식이라 한다면 케미칼 넣어가지고 네. 그래서 습식 분야는 에스케이아이티가, SK 아이이테크놀로지가 세계 일 위입니다. 습식만 본다면요. 근데 건식 습식을 합치면 중국 업체가 일 위죠. 그래서 아이알에이가 못 쓰게 하니까 이제 아사히 가세이, 어, 에스케이아이티, 도레이. 그러니까 이걸 보시는 분은 야, 중국을 제껴도 일본이 있잖아요. 일본과 또 경쟁을 해야 된다. 뭐 이렇게 하면서 분리막은 좀 수혜가 덜하다. 뭐 이게 또 타당성은 있는 얘기라 봅니다. 앞으로 어떻게 이 일본을 극복할 것인가, 일본 경제자들과 요건 좀 지켜볼 대목인데, 중요한 거는 우리가 배터리 셀 메이커를 갖고 있잖아요. 그럼 아무래도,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가요, 이제는 내재화입니다. 내재화. 글로벌화가 아니라, 전에는 공장 싼데 인건비 싼데 가가지고 얼마나 싸게 하느냐 그런 글로벌한데, 지금은 아, 그런데 믿고 있다가는 차질이 있겠구나. 다 웬만하면 핵심적인 거는 우리끼리 하자, 이런 분위기거든요. 그래서 component로 구성되는 바람에 공장을 지어야 돼서 이제 중국은 안 되니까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, 네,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중국의 인구가 많으니까 시장이 크다고 생각하는데, 네, 구매력이 별로 없어요. 지디피 만불도 안 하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수 시장이 작은데 지금 아이알에이 때문에 중국에 이제 한정되다 보니까 답답해 미칠 지경이죠. 자, 그래서 이런 상황이군요. 수혜다. 강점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고객이 있다 하는 거고요. 그 외 강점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 미국에 공장을 안 지었는데, 미국의 공장을 지을, 삼성이 미국에 공장을 지니까 이 집도 짓지 싶은데 아직은 헝가리 중심에 유럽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, 공모가가 육만 원이니까요. 이 회사 지금 주가가 얼마입니까? 네, 공모가가 육만 원인데 지금 공모가 회복을 아직 <laughs> 못했죠. 그래서 지난번에 공모가가 너무 높아가지고 그때 참여한 일부에서 주관사 엔에이치증권이 이제 주관사였는데 주관사한테 내가 다 사기당했다 해가지고 뭐 소송을 걸 거다 어떤 그 정도의 얘기 나올 정도로 참 그 비운의 종목입니다. 아직 공모가를 회복 못한, 그래서 상장하고 아직 좋은 시절을 못 본. 근데 실적은 상당히 오히려 에스케이아이티보다 더 낫습니다. 낫다는 거는요, 삼성 에스디아이가 잘 돌아가니까 네, 가동률이 높다는 뜻이거든요.
그래서 이 집은요, 삼성 에스디아이가 배터리가 잘 되냐 못 되냐 요것만 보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잘 되고 있어서 에스케이아이티가 실적이 나쁜 거는요, 에스케이온이 수율 문제로 가동률이 떨어지니까 같이 떨어져서 이렇거든요. 장치 산업이라서 가동률이 떨어지면 실적이 팍 나빠지죠. 삼성 에스디아이가 좋기 때문에 이 집은 에스케이아이티하고는 좀 다르다. 그래서 에스케이아이티는 에스케이아이티 실적이고요. 더블유씨피는 더블유씨피 실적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렇게 본다면 이 주식은 제가 볼 때는 그랬어요. 제가 볼 때는 에스케이아이티보다 매력도가 더 있지 않느냐 싶은데, 지금 이제 처음으로 상장하고 처음으로 좀 빛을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에스케이아이티보다는 더블유씨피가 낫다, 이런 입장, 제 입장인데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공모가 수준도 안 되니까 좀 만만하기는 만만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.